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사사기 십칠 장 칠 절부터 십삼 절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그 어머니, 김남희 어머님은 벌써 읽으시네. 벌써 찾으셔가지고. 십칠 장 칠 절부터 십삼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열과 어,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레위인이 등장을 합니다. 어, 어떤 사람이냐면 유다 가족에 속하면서 원래는 베들레헴에 있었던 사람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 절 본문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오 절 본문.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아, 여기서 이 미가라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이 자신의 집에 신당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었다. 아, 미가라는 사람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구절인데, 그리고는 마치 이 행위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양 착각을 하면서 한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아 세웠다라고 합니다. 어, 미가는 신앙생활을 잘못하고 있는데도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양 착각을 하고 있었다. 진짜 그렇게 잘 믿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자기 마음 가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마음이 편한 법입니다. 그렇죠? 마음대로 해야 마음이 편해요. 우리가 보통 마음이 불편하고 스트레스 받는 건 마음대로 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제가 약간 그런 게 좀 있어요. 그 누가 부탁을 하면 거부를 못합니다. 거부하면 그 사람 마음이 상할까 봐. 이 생긴 건 그렇지 않은데 상당히, 상당히 사교 중심이고 인간 관계 중심, 관계 중심이라 부탁이 들어오면 거부를 못해요. 너무 바빠요, 주중에. 그 제가 볼 때는 우리 교회가 빨리 부흥을 해서 우리 교회 사역자가 더 많아져서 저를 만나러 올 때 사역자들이 좀 거쳐서 왔으면 좋겠어요. 저 대신 거부를, 아, 우리 목사님 되게 바쁘시, 장난 아니라고 지금 그렇게 돼가지고 <laughs> 그만 좀 부탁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어, 특히나 어른들이 부탁을 하면 아, 이거는 정, 정말 나한테 안 해도 되는 부탁인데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도 거부를 못해요. 마음대로 하지 못하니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마음이 편하려면 마음대로 해야 돼요. 마음 가는 대로. 그래서 사랑을 하고 친절을 베푸는 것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그냥 편하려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이고 친절이고 이런 건 전부 상대를 위한 건데 자기 마음 편하라고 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이 가장 일상적인 것 중에 손님이 돼서 누군가를 찾아가면 가장 맛있는 거 대접한다 그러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 사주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자기가 좋아하는 거 사주는 사람. 옛날에 이진아 전사님이 그 저 개척하고 우리 교회 놀러 왔는데 밥 사줄게 가자. 그래가지고 제 고기 뷔페 데리고 갔잖아요. 고기 하나도 못 먹는데. <laughs> 여러분 사실 맛도 없고 메뉴도 별론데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데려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중에 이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는 저를 꽃게탕 먹으러 데려간 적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탓에 평생 이제 꽃게탕을 먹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지만 어, 자신은 비싸고 좋은 걸 대접했다는 마음에 뿌듯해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이 죄책감을 가지라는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적어도 자기 편한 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그 마음에 불편함이 없고 간편하고 좋으니까 그냥 그게 신앙생활인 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서 편안한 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인 줄 알고 착각하면서 삽니다. 그리고 반대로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매달리고 마일리지 적립하듯 심혈을 기울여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매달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전혀 관심 없는 성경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열심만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하나님 이름만 갖다 붙이면 마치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으로 착각을 하면서 살고 있단 말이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이런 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알아야 그 뜻대로 살 수 있습니다. 사랑을 이야기하고 사람됨을 이야기하고 도덕과 윤리를 이야기하는 등 유사 성경과 같은 것들이 세상에 판을 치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것은 그냥 성공을 지향하는 처세이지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유사 성경, 즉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니까 보다 세련되고 성공적이고 반듯한 지향점을 목표 삼으면서 마치 성도라면 그 정도는 해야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그 정도는 해야지 하면서 마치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비전인 양, 목표인 양 살아가면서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성공과 잘남을 목표 삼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은 열심히 부르죠. 세상 모든 좋은 것들은 다 끄집어내고 골라내서 싸잡아서 묻고 신앙하면서 살면서, 그렇게 살면서 마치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다고요. 미가가 그렇습니다. 미가가. 미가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이런저런 신 전부 다 자기에게 좋은 것들은 다 짬뽕으로 믿고 하나님 이름을 부릅니다. 스스로 너무 오랫동안 그렇게 살다 보니까 정말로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것처럼 스스로도 착각을 한단 말이죠. 어디서 본 건 있어서 에봇도 만들고 드라빔도 만듭니다. 어디서 본 것도 있어서 그런 게 있으면 제사장이 있어야지, 제사장도 일꾼 삼아 세워버립니다. 그 일에 선택되고 동원된 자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레위인이라는 말을 하려고 칠 절부터 레위인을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레위인을 보세요. 칠 절에 보니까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는데 그가 거기 거류하였더라. 하나도 이상하지 않죠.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는데 거기 살고 있었습니다. 레위인이. 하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본래 그곳 사람이니까 거기 산단 말이죠. 여러분, 김진혁 목사가 충남 아산에 있더라 그러면 제 주위에서 다 놀랍니다. 아니, 서울 사람이 왜 거기 가 있어? 이러고. 그런 경우에는 좀 놀라기도 하죠. 근데 이 레위 사람은 원래 그쪽 출신입니다. 팔 절이죠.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이 사람이 베들레헴에 살고 있다가 갑자기 거주할 곳을 찾아서 떠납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을 떠나 미가의 집에 이르렀다 합니다. 혹시 여기서 이상한 점 발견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본래 태어나 살고 있던 동네에 살고 있더라라는 말씀도 이상하지 않고, 거주할 곳을 찾아 본래 살던 동네를 떠났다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보다 나은 삶을 위해 살던 곳을 떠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죠? 저같이 목회하려고 이렇게 어, 이사를 자주 다니는 경우도, 저는 열네 번 이사했거든요. 열네 번. 뭔 이사를 이렇게 많이 해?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역을 하다 보니까 열네 번 이사를 했어요. 열네 번. 혹시 열네 번 이상 이사하신 분 계세요? 우리가 일 등이구만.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어떤 방식이나 어떤 목표가 있으면 먹고 살기 힘드니까 더 나은 곳을 찾아갈 수도 있습니다. 직장을 따라서, 뭐 남편을 따라서, 가족을 따라서, 교회를 따라서. 십 절 말씀을 보시면 미가가 그에게 해마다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이 말씀을 보지 않았다면 레위인이 그냥 어디 이사 갔더라 그러면 그런가 하겠지만, 미가가 한 사람을 제사장을 삼았는데 그게 바로 이 레위인이에요. 근데 그 레위인을 제사장 삼을 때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줄게, 그렇게 꼬셨단 말이죠. 먹고 입고 살 곳을 마련해 준다고 하니까 그곳에 들어갔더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레위인의 목적은 정말 먹고 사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자신이 있던 유다 베들레헴을 떠난 거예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하죠, 그죠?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은 누구라고 밝히고 있습니까? 레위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레위인. 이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하나 봐야 됩니다. 민수기 말씀 보실게요. 민수기 십팔 장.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이 레위인 미가에 의해서 먹을 것을 주고 입을 것을 주고 거할 곳을 마련해 준다 하니 그곳으로 정착해 있던 레위인, 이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봐야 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정착시키셨습니다. 그때 레위인에 대해서 다른 이 지파들은 다 땅을 기업으로 분배하셨는데 이 레위인에 대해서는 정해주시기를 다른 지파에게는 땅을 기업으로 주셨는데 레위인에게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린 십일조를 받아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야, 너넨 땅 그거 일구고 거기서 나오는 소산으로 뭐 땅 가져서 그렇게 해서 먹지, 먹고 살지 말고 땅을 기업으로 받은, 분배받은 그 이스라엘 다른 지파들에게서 나오는 십일조를 받아서 생활해라.
여호수아 말씀에도 보면요, 여호수아 말씀에도 어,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 중에서 얻은 성읍이 도피성을 포함해서 모두 마흔여덟 개의 성읍입니다. 레위인이 받은 성읍이. 그곳으로 다 레위인을 다 흩어놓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배받아서 흩어져 있는 그 땅, 그 기업 분배받은 땅으로 전부 레위인들을 흩으셔서 그곳에서 말씀을 맡은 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십일조로 생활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게 하셔서 그 땅에 정착하면서 살게 하신 것이 아니라 땅을 분배받은 이스라엘 각 지파 여기저기 성읍에 레위인들을 흩으셨다. 그곳에서 그 땅에 소산의 십일조를 드린 그 지파의 그 십일조로 레위인들이 먹고 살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 등장하는 레위인의 문제는 뭐였을까? 여러분, 이 레위인의 문제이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인은 기업을 분배받지 않았습니다. 보다 정확히는 어, 우리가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봤는데 이십 절 말씀 보실까요? 이십 절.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레위인의 대표되는 이 아론을 통해서 말씀하신 건데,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다. 여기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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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다. 여기서 나는 뭐죠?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하는 거죠. 이스라엘 자손 다른 지파에는 하나님께서 분깃이요 기업이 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고 그들도 다 하나님을 분깃이요 기업으로 그분을 떠나지 않고 살아야 되기는 하는데, 레위 지파만큼은 레위 지파만큼은 정말 다른 것 하나 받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밖에 없는 사람으로 살아라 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긴 했는데 너희는 땅이 아니라 오로지 그들의 십일조로 너희들의 분깃인 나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로만 살아라. 말씀을 맡은 이로 하나님을 헛갈려하고 하나님을 이상하게 믿고 그런 사람들에게 말씀을 제대로 가르쳐서 제대로 인도하면서 살아라 라고 한 것이죠. 그렇다면 이들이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그 규정대로 지정된 곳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정하신 그곳에서 영원토록 대대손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고 그들에게서 나온 십일조를 통해서 먹고 살며 땅을 기업으로 소산으로 자신들의 먹고 사는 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말씀 가지고만 그들을 가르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땅의 백성들이 십일조를 통해서 자신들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인도해주는 레위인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주어야 된다. 여러분, 그런데 이 레위인은 자신이 나고 자란 유다 베들레헴을 떠난다고 합니다.
레위인이 자신이 머물러 행해야 될 그 일을 간과하고 떠나는 건 문제입니까? 아닙니까? 문제죠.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 말씀 보시면서 십칠 장 칠 절 말씀 보시면서 거기 거류하였더라. 이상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이거 이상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이 어떤 사람이냐, 사람이냐라는 사실을 알고 나니까 아, 그 사람은 거기를 떠나면 안 되는 사람이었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상한 거죠. 왜 떠났습니까? 왜 떠나? 하나님이 분기시고, 분기시고 하나님이 기업인 사람인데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으로 다스리고 말씀으로 가르쳐야 되는 사람인데 왜 그것을 떠났냐 이 말입니다. 그가 유다 베들레헴을 떠난 이유가 뭐죠? 잘 몰랐지만 미가에 의해서 야, 은열과 의복 한 개와 먹을 거 줄게, 우리 집에 있어. 그러니까 그 집에 거류하였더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인은 진짜 먹고 살 게 없었다라는 거예요. 먹고 살 게 없었다. 그가 먹고 사는 것은 어디로부터 나오는 거죠? 그들이 기업으로 얻은 땅에서 나오는 겁니까? 아니요. 그런, 그들은 땅을 얻지 않았습니다. 땅을 기업으로 얻은 백성의 소산에서 얻은 십일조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백성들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십일조로 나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십일조를 안 해요. 십일조를. 그러니까 레위인이 먹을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 사람이 지금 레위인이 지 잘났다고 어, 쟤네 십일조 안 하니까 지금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고 떠나야 되는 게 레위인입니까? 아니요. 레위인이 살아야 되는 진짜 이유는, 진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그것을 전하고 그것을 가르치는 게 이 사람의 사는 목적인 거예요. 백성의 십일조로 먹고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진짜 목적은 이거예요. 근데 이 십일조 이거 안 들어왔다고 먹고 살 게 없다고 하나님 말씀, 그 율례를 다 포기하고 자기가 살던 곳을 떠났다라는 거예요. 당시 신앙이 혼합 종교화 돼버리고 자신이 편한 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이름만 팔아먹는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십일조도 뭐고 신앙이고 뭐고 손해보는 짓을 하지 않겠다, 뭐 이런 수준까지 떨어져 버린 거예요. 똑같이 그 땅에서는 소산이 나오는데 십일조를 하지 않습니다. 십일조를 하면 손해를 보니까 십일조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레위인은 십일조가 안 나오니까 먹고 살 게 없으니까 그냥 떠나겠다 이거죠. 하나님 말씀이고 뭐고 버려버리겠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는 레위인 하나인데 문제는 레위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정해진 곳을 떠나게 만든 백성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총체적인 문제예요. 총체적인 문제. 누구 하나의 타락, 누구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가 타락하고 이스라엘이 타락한 이유는 그 종교 지도자의 타락뿐만이 아니라 백성 모두의 타락이라는 건 모두의 타락.
레위인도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백성들도 하나님 말씀 안 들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이도, 말씀으로 살도록 이끌어야 되는 이도 말씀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 이곳저곳 헤매다가 미가를 만나서 은 열 개 줄게. 야, 입을 옷 한 벌 줄게. 먹을 거 줄게. 잘 곳 마련해 줄게. 그러니까 홀라당 넘어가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이 아니라 자신을 먹이고 입혀주는 미가의 제사장이 되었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참담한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말씀을 맡으니 레위인이라고 한다면 오늘날 목회자를 얘기하겠죠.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백성이라고 한다면 우리 성도들을 이야기하겠죠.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왜 십일조를 내지 않느냐 이런 거 닥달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이게 나와서 하는 말이지 제가 십일조 뭐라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뭐 찔리거나 말거나 여러분들한테 달려있는 거고 <laughs> 제가 그걸로 뭐라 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 이 지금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문제는 십일조를 드리지 않아서 그 십일조라도 있어야 사는 레위인들은 그만큼이라도 먹고 살고 싶어서 떠나버린 것이지만, 여러분, 이들의 문제를 보십시오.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백성, 십일조가 나오지 않는다고 자기에게 주어진 분깃을 포기해버린 레위인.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 말씀이 그들에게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백성들은 자신의 본분이요 정체성을 상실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말씀을 맡은 레위인은 친히 너희들의 분깃이요 기업이다 하신 하나님을 포기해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그래요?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보다 많이 취하려고 하고, 보다 많이 가지려고 하고, 보다 풍성하고 싶단 말이죠. 이게 인간의 본능이에요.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지 않으면 먹고 사는 걸로도 포기되고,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지 않으면 사람 때문에도 포기되고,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지 않으면 직장 때문에라도 포기됩니다. 가정 때문에 포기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포기할 이유는 넘쳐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에 묶여있지 않으면 하나님 포기할 일이 되게 많, 많다니까요. 오늘날 목회자가 자신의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목회를 하는 이유도 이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과 사명 또한 상실해버리고, 돈 많은 교회, 돈 많은 성도, 이런저런 복지와 이런저런 혜택과 위로를 주는 상황에 영혼 팔아먹고 바른 말씀을 전하지 못하는 사기꾼 돼버리고 도둑이고 강도로 변하고 있다. 여러분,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레위인이 그렇게 변하게 된 데에는 백성들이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하지 않은 탓도 한몫했습니다. 목회자도 변하고 하나님 말씀도 먹히지 않는 성도들이 가득한 교회.
그런 교회에서 마음 편하게 먹고 사는 거 힘들어 죽겠다. 그러지도 못하고 힘들어 죽겠다. 타락한 목회자. 여러분, 그런 곳이 한국교회라고 한다면 얼마나 땅을 치고 통탄할 노릇입니까? 십삼 절 말씀, 여러분 고개 숙이지 마세요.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십삼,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이 지가 제사장 삼아주고 먹여주고 입혀주니까 지가 주인이 돼. 지가 주인이 돼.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내 제사장이 되었다. 애초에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십니다. 하나님께서 분깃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업이 되셨어요. 다른 지파들은 땅이 기업이 되고 땅이 분깃이 돼서 거기서 나오는 소산으로 먹고 살지만, 거기서 백성들이 십일조를 내지 않더라도 레위인의 분깃과 기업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상실해버리니까 그렇게 포기해버립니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땅을 소유한 백성들, 그들을 통해서 십일조를 내게 하신 것이거든요. 야, 너는 내가 먹여. 걱정하지 마. 땅 없어도 내가 먹여. 미가 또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의 한 사람으로 자신이 내야 하는 소산에 십일조가 있다는 것을 아는 자였다고 한다면 자신이 월급 주고 자신의 희생으로 먹이고 자신의 수고로 선택한 제사장이라고 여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좀 많이 가졌다고, 내가 좀 많은 영향력이 있다고 자신만의 사람, 자신만의 제사장, 자신만의 목회자가 되는 겁니까? 아니죠. 그런데 지금 이 제사장을 내 제사장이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내 제사장. 내가 먹이고 입혀주니까 내 제사장이라 하고 있는 것이죠. 더 웃긴 것은 그렇게 말해놓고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라고 합니다. 내 수고로, 내 헌금으로, 내 소산으로 먹이고 입히는 것 아니냐. 내 희생으로, 내 헌신이니까 나는 복을 받아 마땅하다. 셀프 칭찬에 셀프 복 처먹기 뭐 이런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 말씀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분별할 수 없으니까 무엇이 신앙생활이고 무엇이 바른 성도의 삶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자신의 복, 자신의 평안, 이것만 최고이고 그것만 추구합니다. 그것만 추구해요. 자가, 자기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 복잡 미묘하니까 힘드니까 그냥 대충 타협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하고 싶은 대로. 그러니까 편안하죠. 그게 하나님 주신 평안인 줄 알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우리에게 무엇이 먼저이고 무엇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평생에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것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고 있든지 간에 그 말씀 놓치지 않으면 적어도 신앙의 양심이 그 안에서 말씀 안에 고민하게 하신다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라고 살아가는 우리 삶이 말씀이 기준되어 판단되지 않으면 레위인과 같이 미가와 같이 산다니까요. 당시 백성들과 같은 실수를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총체적으로 목회자도 백성도 성도도 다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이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 실수에 노출돼서 평생을 하나님 이름 부르며 살았으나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를 도통 모르겠다 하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서 평안할 수 있길 바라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사는 것, 그게 진짜 평안인 줄 알아야 됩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정말 평생의 그 풍성한 은혜로 가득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점점 더 알아가고 시간이 갈수록 더 깊이 알아가고 경험하면서 그분이 주시는 평안을 깊이 경험하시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